덜 알려진 옥수수에 대한 열네 가지 사실. 사람들은 옥수수를 너무 사랑해서 TikTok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옥수수에 대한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옥수수는 수세기 동안 세계의 주식으로 여겨지며 보통 반찬으로 제공됩니다. 옥수수는 나트륨, 탄수화물, 항산화제, 비타민 B가 풍부합니다. 인기 있는 음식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옥수수에 대해 잘 모르는 사실들이 많습니다. 여기 가장 중요한 열네 가지를 소개합니다. 옥수수 땀은 습도 수준을 삼십 퍼센트까지 높일 수 있다. 시원함을 유지하기 위해 옥수수 식물은 물을 생성하는데 이를 옥수수 땀이라고 합니다. 큰 옥수수 농장에서 이 식물이 방출하는 땀은 습도 수준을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옥수수 농장 일 에이커에서 최대 삼천 갤런의 수분이 방출될 수 있습니다. 유익하지만 옥수수 땀은 열파를 더욱 불편하게 만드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옥수수 식물은 성장하기 위해 이십일 갤런의 물이 필요하다. 단일 옥수수 식물은 성숙하기 위해 최소 이십일 갤런의 물이 필요합니다. 이는 옥수수 일 부셸당 이천삼백 갤런에 해당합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옥수수는 땀을 통해 많은 수분을 잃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물을 주어야 합니다. 대공황 시에 사람들은 옥수수를 석탄 대신 사용했다. 대공황 동안 많은 기본 상품의 가격이 상승했지만 옥수수는 그다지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옥수수 가격이 너무 낮아서 일부 가정에서는 석탄 대신 옥수수를 사용했습니다. 당시 옥수수 일 부셸의 가격은 팔 십 센트였으며 석탄보다 옥수수를 화로에 넣는 것이 더 저렴했습니다. 이는 옥수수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 여러 번 반복되었습니다. 옥수수의 종류는 수천 가지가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맛 옥수수, 팝콘, 덴트 옥수수, 밀가루 옥수수, 플린트 옥수수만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에는 수천 가지의 옥수수 품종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멕시코의 국제 옥수수 및 밀개선 센터는 약 이만 팔천 개의 독특한 옥수수 컬렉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다른 종자 은행에도 더 많은 품종이 있습니다. 잭 다니엘스의 성분 중 팔십 퍼센트는 옥수수다. 유명한 잭 다니엘스 알코올 음료의 레시피를 개발할 때 제조업체는 팔십 퍼센트의 옥수수, 십이 퍼센트의 보리, 팔 퍼센트의 호밀을 사용했습니다. 이들은 이 레시피를 고수하며 일 등급의 옥수수만 사용합니다. 팝콘은 십육 세기로 거슬러 올라간다. 많은 사람들에게 팝콘은 현대의 간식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팝콘의 역사는 십육 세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아즈텍 인디언들은 팝콘을 의식과 특별한 행사에서 주로 사용했습니다. 이 공동체는 팝콘을 너무 좋아해서 팝콘을 위한 춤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전자레인지와 팬이 없었기 때문에 약간 다르게 조리했습니다. 아즈텍 인디언들은 팝콘을 타오르는 석탄이나 뜨거운 모래에 던졌습니다. 옥수수는 인공적으로 만들어졌다. 대부분의 식물과 작물은 자연적으로 자생했지만 옥수수는 그렇지 않습니다. 옥수수는 선택적 교배를 통해 인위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과학자들에 따르면 중앙 멕시코에 살던 한 공동체가 야생 풀인 테오신테 테오신테에서 최초의 옥수수 식물을 만들었습니다. 이는 자연에서 옥수수 식물이 존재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만약 인간이 오늘날 옥수수를 재배하지 않는다면 옥수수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옥수수는 부분적으로 소화되지 않는다. 옥수수 알갱이는 때때로 사람의 배설물에서 보일 수 있는데 이는 부분적으로 소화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옥수수는 소화할 수 없는 셀룰로오스 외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옥수수를 섭취하면 내면만 흡수되고 외피는 대변으로 배출됩니다. 부분적으로 소화되지 않지만 옥수수는 여전히 매우 영양가 있는 음식입니다. 옥수수 실은 요로 감염 치료에 사용되었다. 옥수수 실은 귀의 꼭대기에서 발견되는 실 같은 줄기로 중국과 같은 곳에서 요로 감염 치료에 사용되었습니다. 이것은 생식기 부위의 염증과 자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치료는 옥수수 실의 항균제라는 믿음에 기초했습니다. 옥수수 실이 요로 감염 치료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항생제와 같은 현대 치료 옵션을 고수해야 합니다. 유럽인들은 옥수수를 먹으면 인디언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다. 아메리카를 식민지화하는 동안 스페인 사람들은 원주민 음식을 열등하다고 여겼습니다. 그 당시 옥수수는 주요 주식 음식이었고 스페인 사람들은 옥수수를 먹으면 인디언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는 유럽인들이 새로운 세계를 정복하는 데 직면한 어려움 중 하나였습니다. 옥수수대는 한때 화장지로 사용되었다. 농업 사회에서 몇 가지 선택지가 화장지로 사용되었습니다. 그 중 하나가 옥수수대였습니다. 이 시기에는 옥수수대가 널리 사용 가능하고 매우 효과적이었습니다. 해조류 같은 다른 옵션보다 부드러웠습니다. 옥수수는 과일, 채소, 곡물이다. 오랫동안 사람들은 옥수수가 과일인지 채소인지에 대해 논쟁해왔습니다. 사실 옥수수는 두 그룹 모두에 속하며 채소와 과일 외에도 곡물로도 분류됩니다. 옥수수는 Poaceae 과에 속합니다. 옥수수는 연료 생산에도 사용된다. 저녁 식사에 자주 등장하는 것 외에도 옥수수는 연료 생산에도 사용됩니다. 옥수수는 에탄올로 전환되어 국내에서 생산된 연료 대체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에탄올 공장은 옥수수 농장 근처에 위치합니다. 옥수수는 수천 개의 이름과 용도를 가진다. 미국과 유럽에서는 옥수수가 주요 이름으로 사용되며 때때로 maize라고도 불립니다. 그러나 세계의 다른 지역에서는 옥수수가 여러 이름으로 불리며 다르게 조리됩니다. 예를 들어 케냐에서는 옥수수를 가루로 만들어 우갈리라는 음식을 만듭니다. 같은 식물은 말라위에서 니시마엔에스에이치아이엠에이라고 불리며 남아프리카에서는 파펩이라고 불립니다. 이 멕시코의 별미는 시간이 지나면서 전 세계로 퍼졌습니다.